안녕하십니까? 2020년 1월 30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7장 37절에서 52절까지 말씀입니다. 명절 끝날 곧 큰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에 이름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이 말씀을 들은 무리 중에서 어떤 사람은 이 사람이 참으로 그 선지자라 하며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라 하며 어떤 이들은 그리스도가 어찌 갈릴리에서 나오겠느냐. 성경에 이르기를 그리스도는 다윗의 씨로 또 다윗이 살던 마을 베들레헴에서 나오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며 예수로 말미암아 무리 중에 쟁론이 되니 그 중에는 그를 잡고자 하는 자들도 있으나 손을 대는 자가 없었더라. 아랫사람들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로 오니 그들이 묻되 어찌하여 잡아오지 아니하였느냐. 아랫사람들이 대답하되 그 사람이 말하는 것처럼 말한 사람은 이때까지 없었나이다 하니 바리새인들이 대답하되 너희도 미혹되었느냐. 당국자들이나 바리새인 중에 그를 믿는 자가 있느냐. 율법을 알지 못하는 이 무리는 저주를 받은 자로다. 그 중에 한 사람 곧 전에 예수께 왔던 니고데모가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듣고 그 행한 것을 알기 전에 심판하느냐. 그들이 대답하되 이르되 너도 갈릴리에서 왔느냐. 찾아보라. 갈릴리에서는 선지자가 나지 못하느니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무리들이 서로 쟁론하는 모습들이 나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긍정적으로 평가했던 사람도 있고 부정적으로 평가했던 사람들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생수를 그들에게 줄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명절 큰날, 이 큰 날에 예수님께서 외쳐 이르셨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그 배에서라고 하는 것은 유대인들은 모든 감각과 사상과 정서를 신체의 각 부위로 표현했습니다. 심장과 배는 정서와 감각의 자리이자 전인격을 가리키는 것이지요. 그래서 그 배에서라는 말은 가장 깊은 곳으로부터 나오는 곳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39절에 보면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가리키는 것으로 예수님은 죽음조차도 예수님 자신을 지극히 높이시는 한 과정으로 임을 여기에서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무리 중에 어떤 사람들이 이 사람이 참으로 그 선지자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라 하며 어떤 이들은 그리스도가 어찌 갈릴리에서 나오겠느냐, 성경에는 베들레헴에서 메시아가 나온다고 기록했기 때문에 이 사람은 메시아가 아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들은 서로 갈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중에는 그를 잡고자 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손을 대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잡고자 하는 사람은 예수님이 38년 된 병자를 안식일날 고쳤기 때문에 그를 잡고자 했던 것입니다. 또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잡아오라고 말했는데 잡아오지 않았습니다. 그 아랫사람들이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지금까지 이렇게 말한 사람은 이때까지 없었다 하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높였습니다. 그러자 당국자들이 너희들도 미혹되었느냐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을 봅니다. 49절에 보면 율법을 알지 못하는 이 무리는 저주를 받은 자로다 라고 기록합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독선적인 우월의식과 아집을 여기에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중에 니고데모가 여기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편에 선 사람들은 40절에 무리 중에 어떤 사람, 46절에 아랫사람들, 그리고 56절에 니고데모입니다. 무리 중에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참 선지자라고 말했고 아랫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감동된 사람들이었습니다. 또한 니고데모는 율법을 예로 들며 예수님을 변호했습니다. 예수님의 편에 서는 것은 생명으로 가는 길입니다. 마지막 심판 때에 우리가 예수님의 편에 있는가 그렇지 않느냐가 영생과 영벌을 결정하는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우리는 항상 예수님의 편에 있어야 하는 것이죠. 항상 우리가 예수님의 편에 서서 구원의 기쁨을 누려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의 편에 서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생각에 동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명령에 따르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하여 가장 중요한 말씀은 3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이것은 예수님께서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외치신 외침입니다. 이 말씀은 진리이죠. 우리 모두에게는 인생의 갈증, 목마름이 있습니다. 진리에 대한 목마름, 구원에 대한 목마름, 영생에 대한 목마름, 그리고 또 먹고 사는 것에 대한 목마름, 또 외로움에 대한 목마름, 관계에 대한 목마름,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에 대한 철저한 신뢰, 이러한 믿음, 이것은 이런 인생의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면 끝 깊은 곳으로부터 생수의 강이 흘러난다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렇게 적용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수님을 깊이 신뢰하여 인생의 목마름을 해결하라. 그렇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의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생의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을까요? 38절에 보면 예수님을 믿는 자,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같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성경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예수님을 향한 믿음을 가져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우리의 인생의 목마름을 해결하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에 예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들어오시고 우리의 삶을 통치하셔서 우리의 갈급한 인생의 목마름을 해결해 준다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인생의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는 놀라운 말씀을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신뢰함으로 우리가 당하는 인생의 목마름을 해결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루를 사시면서 우리가 당하는 인생의 목마름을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함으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삶에 임재하심으로 갈증을 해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오늘도 승리하십시오.